Through this coffee series, we wanted to create a space to talk with our friends over coffee, to chat about their stories and to find out more about what it's like to live in Korea.
So it was just this like, who am I?
근데 파비앙 이제 형인 거 제가 좀 놀랬네요. 되게 젊어 보이시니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과찬이십니다. <laughs> 몇 살인 줄 아셨습니까?
사실 제가 형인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저는 어리게 봤어요.
그게 아, 그래요?
네, 딱 맞았잖아요, 제가.
그쵸.
딱 보니까 27, 28이라고 했는데 27.
27, 28이라고 하셨죠. 에, 눈치 있으신가 보네요.
제가 참 보는 눈이 있네요. <laughs>
근데 저한테는 이제 형이라고 할 수 있어서 좀 다행이네요.
아, 예. 아, 예. 형이라고 불러주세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제 오셔서 감사하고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파비앙이라는 사람이고요.
네.
네, 한국에서 10년째 살고 있고 프랑스에서 왔습니다. 현재 방송 겸 작가 겸 동역 겸 여러 가지 활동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뭐 작가님이시기도 하고 이제 방송도 하시고 그러신다고 하시는데 처음에는 이제 어떤 일로 이제 오셨었어요?
예,
네.
2007년에 처음으로 이제 한국 여행하러 왔다가 한국에 푹 빠져서 이제 거의 쭉 지금까지 있는 거죠.
네. 네. 그래요?
근데 처음에 제가 태권도를 이제 어렸을 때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한국 문화를 접하게 되었고 그때부터 이제 완전 관심이 많았죠. 한국에 대해서. 한국 역사, 한국 문화 뭐 이런 거.
그럼 처음에 이제 여행을 오셨는데 그때 혼자 오셨어요?
네. 그때 배낭 메고 지금 살고 있는 동네 있지 않습니까?
네, 있습니다.
저는 거기서 홈스테이를 했었어요.
<laughs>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집 거의 옆집에서.
저희는 그냥 동네 친구예요.
아,
예, 예. 예. 좀 좋은 동네, 살기 좋은 연남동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좋죠.
뭔가 이제 딱히 좋은 동네이라기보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살기가 좋은 동네.
너무 좋아요.
근데 살기가 좋은 동네 이유는 혹시 있나요?
저는 일단 한국 처음 왔을 때 거기서 살았기 때문에 굉장히 정이 많이 들었어요.
네. 그래요.
조그마한 가게들이나 뭐 채소 가게라든지 과일 가게라든지 굉장히 많아서
그쵸.
저는 너무 분위기가 좋아요, 솔직히. 되게 뭔가 정말 동네 같은 동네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마 조엘과 단도 그 점도 끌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네. 사람 사는 냄새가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진짜 인간미가
그렇죠.
그래서
저는 11년 전에 그 연남동 처음 왔을 때 뭔가 옛날 느낌?
네.
되게 옛날식 건물 뭐 그런 것들이 많아서 근데 갑자기 이제 지금 완전 hot place가 됐죠.
그쵸. 진짜 핫한 동네 이제 된 거죠.
완전 핫해요.
네. 그럼 한국어 공부는 한국 와서 하신 거예요? 아니면 프랑스에서 하고 오신 거예요?
아닙니다. 네, 저도 역시 한국에 와서 이제 공부 시작하게 된 거죠.
네.
그 전에 조금 배워놓은 거 있긴 있었지만 뭐 그냥 간단한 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밥 주세요.
네. 네. 근데 지금처럼 발음이 그렇게 좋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예, 아, 좋진 않았어요.
<laughs>
예, 지금도 좋진 않지만, 네.
네. 되게 좋으신데요?
아유, 아닙니다. 과찬이십니다. <laughs>
아, 그러네요.
예. 저는 일단은 기본은 학교에서 배우긴 했어요.
네. 어디 학교 다니셨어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에서, 네, 배웠습니다. <laughs> 이제 나중에 연극을 하게 됐어요.
그래요? 아, 그래요?
제가 프랑스에서 연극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국에서도 이제 연극 하고 싶어서 그래서 극단에 들어가서 연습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요. 네.
그때부터 아마 한국말이 조금 많이 늘었을 것 같아요.
그렇
뭔가 자연스럽게 한국적인 표현이라든지 단처럼 이렇게 아이고 이런 제스처라든지 저는 자연스럽게 배웠던 것 같아요.
네. 제스처. 네. 그거를 이제 배우려면은 한국 어디 가야 될까요?
단이 잘 가는 네, 재래시장 가면은 정말 맛있는 한국말이라고 해야 되나?
맛있는
정말 맛있는 한국말 배울 수가 있어요.
더러울 정도로 자연스러운 한국어를 배울 수 있는 거죠.
<laughs> 들어온 정도로 깨끗한 한국말 배울 수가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예, 예.
<laughs> 좋은 표현이네요.
예.
네, 네.
한국 오기 전에 걱정하는 것 중에 첫 번째는 매운 음식 먹을 수 있을까?
네, 네,
그게 첫 번째였고, 두 번째 축구를 볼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근데 다행히 매운 음식도 잘 먹게 되었고, 축구도 이제 정말 한국에 축구장도 많고 한국 사람들도 축구에 대해서 되게 잘 아시고, 그리고 하는 곳이 되게 많아서.
네. 그래요? 음. 한국에서 이제 EPL 있잖아요. 좀 약간 터졌잖아요.
아, 예.
근데 이제 네이버에서 다 좀 쉽게, 되게 쉽게 볼 수 있죠.
EPL.
근데 제가 좀 약간 재밌게 놀랬던 거는 한국 아나운서들 있잖아요.
네네.
근데 되게 좀 재밌는 한국어를 좀 표현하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를 들어서 무조건 이제 토트넘 경기를 보시면은 손흥민 왼발 슛 이렇게 하잖아요.
어. 어, 아, 아, 아.
그렇죠.
<laughs>
근데 그거는 그냥 약간 열정적으로 약간 응원하는 모습이긴 한데 거의 수업 들을 때 이제 배울 수 없는 한국어도 좀 많이 나오는 거죠.
음, 음, 맞아요, 나와요. 음,
근데 제가 이제 파비앙이랑 오늘 이제 어디서 만날까 이제 그런 얘기를 나누는데 파비앙 형이 이제 내일 보아요라고 하셨잖아요.
음, 예. <laughs> 네.
네.
공식적인 표현이에요.
그쵸.
네.
예, 역시 이렇게 좀 똑똑해 보이시는 형도 한국어 좀 그렇게 깊은 수준으로 관심 있으신가 해서 그런가요?
<laughs> 아, 아. 일단은 저는 언어 배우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5년 전에도 그냥 편안하게 그 생활할 수 있는 예, 그런 정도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은 그때는 사실 공부 안 해도 되는 상태였는데 그래도 조금 더 깊이 공부하고 싶어서 이제 한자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음, 음, 한자까지 배우셨군요.
네, 그러다가 보니까 되게 정말 아, 나는 다 배운 줄 알았는데 솔직히 그때는 20, 20% 정도 배웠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지금도 물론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 뭔가 매일매일 새로운 표현이라든지 아니면 단어라든지 아직도 배우고 있으니까 아직 갈 길이 예, 멀었습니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수준으로 이제 올라가려면은 한자는 일단 기본이고, 예.
네, 한자 배워야 돼요. 예, 배워야 돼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학교에서 배우는 거랑 좀 되게 학습적인 방법으로 배우는 거랑 완전히 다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런 것까지 관심 있으면은 이제 그냥 한국어 수업을 들으면서 배울 수 없는 것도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그 실생활에서 쓰는 한국어랑 뭐 TV에 나오거나 뭐 방송에 나오거나 그런 한국어랑 또 책에 나오는 그리고 언론에 나오는 그 뭐 신문이라든지 그런 한국어 굉장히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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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건 또 한자의 힘, 한자 읽으니까 뭔가 그냥 생애 처음 보는 단어여도 느낌이 알아요.
음, 그쵸. 이제 맞춰 볼 수는 있죠.
거의는
제가 형처럼 그렇게 잘하지 못하지만은, 아, 감사합니다.
아예 훌륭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아시다시피 제가 런던에서 이제 1년 문법 중심으로 배우고 이제 한국 와서 저도 문법을 거의 다 배운 줄 알고 말로 연습만 하면 될 줄 알았는데 사실 그건 아니었어요.
네, 네, 음, 음,
그냥 한국 일반인들이 그냥 젊은 사람들이 안 쓰는 한자는 어떤 특별한 구체적인 상황에서 한국어를 고급 수준으로 이제 쓰려면 한자는 한국 사람처럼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제 형이 한국 오신 지 이제 그렇게 오래 되셨는데 형이 보시는 한국이 많이 변했나요?
음, 제 경험으로는 일단 근데 11년 전이랑 지금이랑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이 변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이제 한 달 동안 프랑스 여름 휴가 간 적이 있었어요.
네,
근데 그 한 달 안에 우리 집 옆에 있는 커피숍도 <laughs> 없어지고 뭐 식당도 없어지고 막 되게 다 바뀌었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기가 우리 집 맞나 봐 이렇게 싶을 정도로 정말 쉽게 변하잖아요.
에,
제가 보기에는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도 많이 바뀌었고 되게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일단 예전에 정말 나는 되게 외국인이 아닌 외계인이다. 정말. <laughs> 근데 이제는 그냥 되게 쉽게 한국 사회에서 쉽게 이제 생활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그치. 근데 형이 말씀하신 대로 한국 사람들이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그렇게 좀 짧은 시간 동안 발전됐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발전이 개발이 되게 뭐라 하지?
네, 정말 빨라요.
되게 좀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고.
음. 늘 빠르게 이제 움직여서 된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역사적으로 보면 뭐 북한이 이제 남침했을 때 정말 빨리 대피했어야 되는 것도 그렇고 항상 뭔가 되게 뭐 거란 쪽이나 뭐 이런 굉장히 짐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때는 빠르게 대응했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뭔가 유전자에 빠르게 변하는, 빠르게 대응하는 그런 예, 유전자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형 이제 처음 만났을 때는 그때 빨래방에서 이제 우연히 만나게 됐고 형이 연남동에서 일단 사시고 이제 TV에 방송하시는 걸로 이제 아는 사람 좀 많을 거예요.
빨래방. <laughs> 빨래방. 음.
이제 제가 이제 영국 남자 나왔을 때는 약간 뭐라 하지? 약간 캐릭터로 나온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제 저를 알아보는 한국 사람 좀 많은데 거의 그냥 먹방 고수
음. 영국남자 이미지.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런 걸로 이제 아는데 사실은 제 개인 생활은 그러진 않습니다.
음. 아, 그렇죠.
형도 그런 경험이 있으세요?
대중들이 저를 아시는 거는 거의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그렇죠.
리얼리티 라이프다 보니까 저는 그냥 사람 같이 나왔던 것 같아요. 사실은 좋아해요. 한국에서 살고 있는 열심히 살려고 하는 프랑스인 댄처럼 이렇게 동네 자주 가는 편의점, 자주 가는 밥집, 자주 가는 빨래방, 피자집,
빨래방. 네.
그 정도로 예, 동네에서 유명해요.
네.
<laughs> 네, 그냥 사람이에요. 안 그래 보이겠지만. <laughs> 외계인, 외계인.
그때 외계인이라고 하셨어요. <laughs> 한국 사람들이 정이 되게 많잖아요. 좀 넘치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언어가 통하진 않지만은 그렇게 좀 따뜻하게 이제 받아들이는 게 어떻게 봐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음. 대단한 거죠.
네.
항상 한국인 집에 가면 무조건 김치나 뭐 반찬 이렇게 먹을 것 가지고 가요.
네. 맛있다고 하기만 하면
아, 네, 네, 엊그저께도 친구 집에 가서 이렇게 고구마 줬는데, 오, 맛있네 하니까 이만한 봉투 가지고 예, 집에 돌아왔어요. <laughs> 잘 먹고 있어요.
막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 이제 살 엄청 많이 찌겠네요.
아, 예. 맛있게 먹어야죠.
한국에서 축구를 통해서 이제 한국 정 많이 느낀 적 있으세요?
프랑스에서 하는 축구랑 한국에서 하는 축구랑 굉장히 달라요.
그래요?
영국은 마찬가지인지 모르겠지만 프랑스에서는 일단 뭔가 개인주의 사회다 보니까 축구할 때도 그게 방영이 돼요.
네. 음.
근데 한국에서는 뭔가 사회 분위기가 이제 우리잖아요. 정말 그런 사회다 보니까 그래서 저는 처음 축구했을 때 너무 감동받았어요.
네.
되게 처음 같이 해보는데 되게 패스도 잘해주고 너무 예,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형이 이제 얘기하신 대로 패스도 많이 하고 자기 스킬 보여주려고 하지도 않고 예, 개인주의가 아니다 보니까.
네. 음, 그러면 제가 추천할게요. 무조건 기사님들이랑 조기 축구하는 게 짱이에요. 맛있는 한국말 배울 수가 있어요. 정말 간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요?
<laughs> 아저씨의 한국어 구사는 네, dan이 예.
<laughs>
그러니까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 아저씨 같다는 이제 칭찬 많이 받았어요.
예, 칭찬이에요.
뭐 처음에는 칭찬도 받아들이지 않았었지만은 네, 이제 감사합니다.
칭찬입니다. <laughs>
형이 이제 한국에서 이제 몇 년 사셨는데 앞으로도 한국에서 사실 건지 아니면 다른 나라 이제 아예 가서 이제 그 언어를 배우시고 그러실 거예요.
음, 저는 일단 잘 적응되었고 뭐 지금도 예, 재밌게 행복하게 잘 살고 있기 때문에 일단 떠날 생각은 없는데 뭐 평생 한국에 살겠다 예, 그런 생각도 예, 해본 적이 없어요. 일단은 우리가 많이 얘기했던 그 정이 이제 있으니까 만약에 한국을 떠난다고 해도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계속. 왜냐하면 정말 한 번 정착하면 평생 떠날 수 없는 나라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제가 한국에서 이제 그렇게 오래 살진 않았지만은 온지 이제 저 거의 8개월 정도 됐어요.
네.
근데 한국에 이제 살아보기 전까지 영국에 대해서 좀 당연하게 생각했던 건 이제 한국에서 살다 보니까 네.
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뭔가 여러 나라에서 살아보면 더 좀 약간 좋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시. 예. 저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음,
정말 프랑스에 살았을 때는 정말 당연하게 느껴졌던 점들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laughs> 교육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도 공짜잖아요. 근데 한국에 오다 보니까 대학교 등록금이 몇 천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정말 내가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다면 정말 대학교는 못 다녔을 것 같다. 그래서 굉장히 네, 많은 생각을 하게 됐었어요.
그리고 그런 거를 보면은 한국 분들이 이렇게 자기 애들한테 교육을 왜 그렇게 열심히 이제 시켜주는지 알 수 있는 거죠.
음, 아, 그것도 예, 정말 한눈에 보면 왜 그렇지? 왜 그렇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으면 정말 한국 문화, 한국 역사를 잘 알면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고요.
그렇죠. 제 생각인데 인간은 인간이지만은 어떤 시스템에서 사는지에 따라서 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람들이 이제 사는 방법이 조금 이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음,
그것뿐이죠.
모든 게 일장일단 있듯이 다 좋은 점, 나쁜 점이 있으니까.
네. 네. 오늘 정말 좋은 얘기 해주시고 이제 뭔가 좀 진지하면서 되게 좀 흥미롭게 좀 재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축구 좀 하실래요?
반가웠습니다. 축구합시다.
아! 다리가!
축구할 수는 있어요? <laughs> 못할 것 같은데.
아저씨니까.